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여러분 모두 영어를 잘할 수 있는 potential, 잠재력이 있습니다. 오늘은 누구나 영어 상위 5% 되는 방법 같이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우리가 영어를 잘하기 위해서는 먼저 영어를 공부하는 것과 영어를 습득하는 것을 구분할 수 있어야 합니다. 간단한 실험을 통해서 이 두 개의 차이점이 어떤 것인지 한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실험은 여러분들이 많이 익숙한 listen and repeat, 듣고 따라하기 실험입니다. 제가 영어 숫자를 읽어드리면 그것을 듣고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7193 이걸 들으시고 7193 이렇게 따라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Test number 1. Listen and repeat. 9274. 9274. It was easy. 어렵지는 않았으리라 생각합니다. 두 번째 실험은 listen and think. 제가 영어 숫자를 불러드리면은 그것을 듣고 각 자리에 1을 더해서 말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1, 2, 3, 4 라고 읽어드리면은 각 자리에 1을 더해서 2, 3, 4, 5 라고 영어로 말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Test number 2. Listen and think. 7, 2, 8, 5. 8, 3, 9, 6. 여기서 질문. Was it easy? 쉬웠나요? 테스트 1, 실험 1에 비해서 조금은 어렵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세 번째 실험입니다. Listen and think carefully. 이번에는 제가 영어 숫자를 읽어드리면 그것을 듣고 각 자리에 3을 더해서 영어로 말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3, 4, 5, 6 각 자리에 3을 더해서 6, 7, 8, 9 이라고 영어로 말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Test number 3. Listen and think carefully. 8, 1, 7, 9. 1, 3, 0, 2.
How was it? Was it easy? 다음으로 하나만 더 해보겠습니다. Listen and think hard. 이번에 제가 영어 숫자를 불러드리면은 그것을 듣고 각 자리에 3을 빼주신 다음 영어로 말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5, 6, 7, 8 이라고 말을 하면은 각 자리에 3을 빼셔서 2, 3, 4, 5 이라고 영어로 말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listen and think hard. 2073 9740. How was it? Was it easy or was it difficult? 영어를 공부한다는 개념과 영어를 습득한다는 개념을 구분하실 수 있어야 합니다. 지금 세 번의 실험을 통해서 보여드린 것처럼 4개 자리, 영어 숫자 4개의 자리를 듣고 똑같이 따라하는 것, 이것은 학습 효과, 습득 효과가 전무합니다. 4개의 자리를 듣고 자신이 생각을 해서 들은 것을 자신이 생각해서 각 자리에 2를 더해서 말을 하는 것. 4개의 자리를 듣고 3이라는 숫자를 더해서 말을 하는 것. 이것이 언어를 습득하는 것입니다. 가장 큰 차이는 생각을 하는 것과 그냥 듣고 따라하는 것, 이 차이가 있습니다. 이것을 구분할 줄 아셔야 합니다. 언어 습득은 생각입니다. 재밌는 사실은 우리 인간들은 생각하는 것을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그 이유는 생각을 한다는 것은 어렵고 힘들고 불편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인간들은 뇌 구조학적으로 생각 안 하는 것이 디폴트입니다. 일반적으로 사람의 뇌를 우리는 두 개로 구분합니다. 전문적인 용어가 게으른 뇌, 다른 하나가 부지런한 뇌입니다. 부지런한 뇌는 얼마나 부지런한지 뇌가 지금 활성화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모를 정도로 무의식적으로 뇌가 활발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사람의 언어 구사 능력을 담당하는 곳이 이 부지런한 뇌, 무의식 뇌입니다. 그럼 우리가 영어를 습득해서 말을 하기 위해서는 이 무의식적 부지런한 뇌를 자극하고 활성화해야 합니다.
그러나 슬프게도 듣고 따라하기, 이것은 뇌를 활성화하지는 않습니다. 다시 말해서 듣고 따라하기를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투자해서 연습을 해도 뇌가 활성화되지 않기 때문에 언어 습득에는 아무런 효과가 없다는 것. 이것이 영어를 공부해도 해도 안 되는 가장 큰 이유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듣고 따라하기는 뇌를 활성화시키지 못했기 때문에 금방 잊어먹습니다. 1시간, 2시간 듣고 따라하기를 연습해도 2시간만 지나면은 50%를 잊어먹습니다. 하루가 지나면은 70%가 기억나지 않습니다. 그럼 우리는 언어를 어떻게 습득하느냐? 그것은 게으른 뇌를 자극시켜 줘야 합니다. 정말 이 뇌는 게을러요. 디폴트가 생각을 안 하는 것이 디폴트라는 점. 그래서 자극을 자꾸 시켜줌으로써 어떤 개념, 어떤 컨셉, 어떤 단어, 어떤 구조, 영어 문장의 구조를 계속 자극시켜 줌으로써 그것이 우리가 언어 구사할 수 있는 능력이 될 수 있는 부지런한 뇌, 무의식적으로 넘어가는 컨셉. 이것이 습득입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는 생각을 해야 된다는 것. 생각을 한다는 것은 게으른 뇌를 자극시킨다는 것. 이것이 시발점이라는 것. Based on the numerous findings saying that thinking is the key, the core point of learning, education system, especially language education system, has changed dramatically within the last 3 decades or so. 학습, 습득의 가장 중요한 것이 학습자가 생각한다는 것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교육 체계가 많이 바뀌었습니다. 옛날에 우리가 하던 듣고 따라하기, 단순 암기, 주입식 교육에서 벗어나서 생각하는 것, 학습자를 생각하게 만드는 프로젝트, hands-on activity 위주로 언어를 습득하는 교육 방법으로 많이 전환되어 있습니다. 그럼 언어학적인 관점에서 우리가 영어를 습득할 때 어떤 생각을 해야 우리 뇌가 자극이 되는지, 그리고 이 자극이 어떻게 습득으로 이어지는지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나는 시험에 통과할 수 있어. 어려운 문장 아니죠? I can pass the test. I can pass the test. I can pass the test. 그럼 나는 시험에 통과할 수 있었는데, 이것을 영어로 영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I could have passed the test. I could have passed the test. 나 시험에 통과할 수 있다. I can pass the test. 이 문장을 영어로 말을 할 수 있는 사람은 시험에 통과할 수 있었는데 I could have passed the test도 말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어떻게? 생각을 함으로써. 그럼 언어를 습득하기 위해서 뇌가 어떻게 자극받는지 도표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I can pass the test. 나 시험에 통과할 수 있다. I could have passed the test. 시험에 통과할 수 있었는데 제가 실험 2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4개의 영어 숫자를 말씀드리면은 각 자리에 1을 더해서 생각해서 다른 숫자를 말씀하신 것 기억나시죠? 여기서 I, can, could, have 넣어주고 pass pp, 관사 the, 명사 test. I can pass the test. I could have passed the test. We can't do that. 사람은 이렇게 뇌에 자극을 줄 수가 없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정말 뇌가 게을러요. 엄청나게 게으른 뇌입니다. 이렇게 세네 개가 아닌 다섯, 여섯, 일곱 뭉치를 소화할 수 있는 능력이 되지 않습니다. 과부하 걸려요. 제가 영상 도입부에서 여러분 모두가 영어를 잘할 수 있는 potential, 잠재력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유는 게으른 뇌는 복잡한 것을 싫어합니다. 머리가 똑똑해서 아주 복잡한 수학 공식을 푸는 사람은 다른 뇌가 필요하지만 언어를 습득하는 것은 아주 간단한 프로세스를 거치기 때문에 누구나 영어를 잘할 수 있습니다. 예를 보여드리면은 I can pass the test. 나는 시험을 통과할 수가 있다. 이것은 우리 뇌는 어떻게 받아들이냐면은 I can이 항상 한 박자로 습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I could have, 할 수 있었는데 I could have 이것 또한 하나의 뭉치로 저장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것을 한 뭉치로 저장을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것이 얼만큼 한 뭉치로 빨리 얘기되는 거냐면은 I could have, of로 발음됩니다. I could have. 이것은 말을 빨리 하기 때문에 I could have로 취약된 것이 아니라 우리 뇌가 이것을 한 단어로 인식하기 때문에 I could have done that. I could have passed the test. I could have been successful. 한 단어로 습득되어 있다. 다시 말해서 한 단어로 습득하는 연습을 해야 된다는 것. Pass the test.
I could have passed the test. I can pass the test. I could have passed the test. 이처럼 이 게으른 뇌는 많아야 4개, 정말 5개까지도 못 갑니다. 4개의 뭉치만 소화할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언어를 습득한다는 것은 뭉치로 그것을 연습하며 어떻게? Thinking process, 변형을 줘가면서 이렇게 자꾸 변형을 줘가면서 하면은 그것이 게으른 뇌를 자극시키며 그 게으른 뇌가 부지런한 뇌를 영향을 미쳐서 그것이 우리 뇌의 습득이 된다는 것. 우리가 영어 단어, 영어 어휘, 영어 expression을 암기할 때도 이 thinking process가 중요합니다. 우리가 모두 알고 있는 got it 이라는 표현으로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Got it 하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뜻이 이해하다. 그럼 make sure to submit the report by Friday. 금요일까지 그 리포트 제출해라. B란 사람이 got it. 알았어. 이해하다. 완벽하지요. 여기서 will do 라고 해도 됩니다. 또는 A라는 사람 please make sure to submit the report by Friday 라고 한 사람이 교수일 경우, 그리고 나는 학생인데 got it 이라고 대답하면은 appropriate, 적절한 표현인가요? 이렇게 상황에 맞게 조금 더 깊이 생각했을 때 그것이 어떻게 나한테 습득이 된다는 것. 다른 예 하나 보겠습니다. Where did you get that beautiful necklace? 오, 그 아름다운 necklace 어디에서 났어요? 그랬더니 B라는 사람이 Got it from a jewelry store downtown. 저기 다운타운에서 보석 가게에서 got it 샀어. 여기서 got it from my mom. 엄마한테 받았어. 같은 got it인데 하나는 구입하다고 하나는 물려받았다의 뜻이죠. 뭐에 따라서? 뒤에 있는 문장에 따라서, 뉘앙스에 따라서. 또한 Where did you buy that beautiful necklace? Where did you get that beautiful necklace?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왜 A라는 사람은 Where did you get that beautiful necklace? Get이라는 단어를 사용했을까요? Buy라는 단어를 사용하지 않고. 이렇게 조금 생각, 약간의 생각을 함으로써 이 뉘앙스, 이 feelings, 이것이 나에게 차근차근 부지런한 뇌로 이동된다는 점. 이것이 언어 습득입니다.
하나 예 더 보겠습니다. I just sent you an email with details. Got it, thanks. I just sent you an email with details. 자세한 내용은 이메일로 지금 보냈다. Got it. 여기서 got it은 이해하다가 아니라 receive. 받았어. 고마워. 더 재밌는 것은 I didn't get it. 못 받았어. Can you send an email again? Can you send the email again? 여기서 on과 the는 어떤 차이일까요? 이런 것들을 생각하고 그것을 이해하고 다시 말해보고 사용해보고 이것이 어휘를 습득하는 거라는 것. 다음은 got it, I got it. 두 개 뉘앙스 차이 있을까요? 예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A라는 사람이 We're short on water. We're short on water. 우리 좀 물이 부족해. 그랬더니 B라는 사람이 Got it. C라는 사람이 I got it. 여기서 B라는 사람 got it. C라는 사람 I got it. 생각을 해보세요. 같은 뉘앙스인지 다른 뉘앙스인지. 제가 여기서 뉘앙스 차이를 설명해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럼 그것은 주입식 교육이어서 3일도 안 가서 잊어버려요. 그러나 여러분들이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어떤 뉘앙스 차이가 있을까? 그러면 그것이 오래 갑니다. 그 뉘앙스 차이를 맞게 해석했던 틀리게 해석했던 오래 갑니다. 그럼 오늘의 하이라이트, 여러분들을 영어 상위 5% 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그것은 바로 영어는 생각이다. 이것을 실천만 하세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상위 5% 안에 듭니다. 다시 한번, 영어를 습득하기 위해서는 생각을 해야 된다라는 이 개념을 실천만 하시면은 여러분들은 상위 5% 안에 듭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우리 인간, 우리 사람들은 자기 개발서, 자서전, 동기부여, 어떤 거에 깨달음을 아, 하고 싶다. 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해야 되는데? 여기까지 하는 사람들이 거의 95%의 사람들입니다. 그 다음 단계인 실천하는 사람들은 5%도 안 된다는 점.
동기부여, 유튜브 동영상 읽고 자기 개발서 탐독하고 부자가 어떻게 되는 방법 다 이해하고 아, 하고 싶다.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나도 해야지. 95%의 사람들이 여기서 멈춥니다. 실천에 옮기는 사람들 5%도 안 돼요. 영어 습득은 생각하는 것이다. 이 컨셉을 실천만 하셔도 여러분들은 상위 5% 안에 든다는 점. 영어를 습득하기 위해서 생각을 해야 된다의 주의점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Those who have studied with me for a while, 저랑 조금 공부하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그 이유는 you are doing great. 정말 많이 느셨어요. 영어 실력 향상은 기본이고 thinking how to make sentence by on their own, 자신이 영어 문장 만들고 생각해서 만든다는 점. 또한 self-confidence, 글을 보면은 자신감이 있어요. 그게 너무 좋습니다. 제일 좋아하는 것은 they are enjoying studying English. 영어를 공부하는 게 흥미가 있어서 그 즐거움이 보여요. 미소가 보여요. 이게 좋습니다. You guys are doing really great. Why? Because you know the concept that thinking is important when you make sentences. 자신이 영어 문장을 만들 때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영어 실력이 늘고 영어 실력이 느니까는 자신감이 생기고 자신감이 생기니까는 영어 공부하는 게 재밌고. 그러나 not on the first try. Once again, not on the first try. 한 번 시도해서 완벽한 습득은 될 수가 없다는 점. 무슨 얘기냐면은 you now know the importance of thinking, making your own sentences, and you do that. Yet there's a little mistakes. 생각을 해서 문장을 만들었지만 약간의 오류가 있고 실수가 있다는 것. 왜? 한 번에 완벽하게 습득이 되지는 않습니다. 한 번 공부하면은 you are bound to forget it. 분명히 몇 프로는 잊어먹습니다. 그러면은 you reinforce it. 다시 방문해서 다시 생각해서 다른 문장을 만드는 겁니다. Guess what? You're gonna forget it again. 또 잊어먹습니다. 그러면 또 어떻게? You reinforce it. Try again with a different sentences, different grammar, different tense. 이처럼 어떤 하나를 계속 생각해서 반복해서 reinforce 해야 자신의 것이 된다는 것. 다시 말해서 실수를 한다 그래가지고 기죽지 말라는 것. 자신감 잃지 마시라는 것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When it comes to acquiring a language, it requires effort. 언어를 습득하는 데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not in the sense of time. 노력이라는 것이 시간 2시간, 3시간, 10시간 쭉 공부하는 그런 시간적인 노력이 아니라 effort in thinking in different ways. 다르게 생각하는 것, 같은 문장, 같은 문법, 같은 어휘로 단어 일지언정 이것을 다른 상황에서, 다른 컨셉에서, 다른 사람과 다른 시제, 의문문, 부정문 바꿔가면서 effort in thinking, 생각을 하는 effort, 노력이 필요하다. 이렇게 thinking process가 자주 되잖아요. 그러면 self-confidence, enjoyment will go sky high. 아주 많이 좋아집니다. So, one more thing. Be patient because it's going to take some while to be fluent. So enjoy the ride. 오늘의 아웃풋입니다. Every day, do something that will inch you closer to a better tomorrow. 이 문장에서 inch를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지 생각하시고 번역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제가 여기서 inch는 이런 뜻이에요 라고 하면 주입식이죠. 여러분들이 생각해서 뉘앙스 생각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As always, every day in every way, I'm getting better and better. Thank you, and until next time, keep on thinking. Bye.